다윗과 사울 사이는 초기에는 다윗이 사울을 돕죠. 악령이 역사할 때 다윗이 악기를 연주함을 통해서 악령을 역사하지 못하게끔 막아주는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울이 그런 다윗을 좋게 여기기도 했었습니다. 근데 시간이 갈수록 이제 사울의 시기와 질투는 막 강해지죠. 그러니까 다윗 입장에서 볼 때는 사울이 하는 짓이 악령의 역사인가 아니면 저 사람이 그냥 하는 건가 헷갈릴 수도 있어요. 처음 왜 악령의 역사하면 막 창을 가지고 막 다윗을 죽이려고 하게 됐기 때문에. 근데 시간이 갈수록 뭐 대놓고 이제는 모든 백성에게, 군인들에게 다윗을 죽여라까지 얘기하니까 다윗 입장에서는 이게 마귀 역사인가? 이게 사울의 어떤 개인적인 감정인가? 헷갈릴 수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우리 지난주도 말씀을 봤지만 20장 초반부터 보면 이제 다윗이 사울의 아들인 요나단에게 하나의 테스트를 부탁을 하지 않습니까? 아침에 식사 자리를 내가 참석하지 않고 어디 이렇게 집안 모임 때문에 갔다라고 얘기해 달라. 그러면은 사울이 죽이려고 하든지 아 그런가 보구나 하든지 둘 중에 하나 사인을 보여줄 거다라는 어떤 그런 것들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마귀의 역사라면 어찌 보면 넘어갈 수도 있는 문제지만 사울의 개인적인 감정이 다윗에게 있었다면 죽이려고 할 거라고 하는 어떤 그런 전제들이 깔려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처음엔 마귀가 저와 여러분들을 유혹하고 미혹하고 분냄을 일으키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딱 한번 그 마귀의 역사에서 그 사람이 마귀에게 유혹을 당해버리면 다음부터 마귀가 뭐라고 안 해도 자연스럽게 그 사람이 죄악을 저지르게 돼요. 그러니까 보통 자전거를 탈 때도 처음에는 막 힘차게 발통을 밟다가 좀 속도가 붙으면 안 밟아도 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마귀가 그런 거예요. 마귀가 우리에게 처음엔 유혹하고 막 하다가 막 분도 일으키고 하다가 이제 나중에는 냅둬도 그냥 스스로 죄를 짓게 되는 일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마귀의 역사와 마귀의 유혹에 우리가 걸려들면 안 되는 겁니다. 그 부분만 잘 이겨내면 이후의 삶은 극복할 수가 있어요. 근데 거기 한번 딱 코가 끼어버리면, 예, 마귀의 역사하지 않아도 그냥 우리의 삶에 그냥 육적인 일들과 죄악의 일들이 막 넘치게 돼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사울이 지금 그런 지경에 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듯이 그런 악한 사울 왕을 반대로 그의 아들이었던 요나단은 이제 다윗을 이제 구해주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다윗을 돕는 방법을 가지고 막 얘기하다가 이제 오늘 본문 2절부터는 사울의 반응을 다윗에게 알려주는 방법, 내가 이렇게 이렇게 알려줄게 라는 방법 같은 것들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그러면서 다윗과 요나단이 주고받는 대화 가운데에 하나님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에 아주 귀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12절을 보니까 이렇게 나와요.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증언하시거니와 내가 내일이나 모레 이맘때에 내 아버지를 살펴서 너 다윗에게 대한 의향이 선하면 내가 사람을 보내어 네게 알리지 않겠느냐라는 거예요. 요나단이 다윗에게 사울 아버지의 뜻이 선하면, 너에 대한 좋은 마음이 있으면 내가 너에게 알려주겠다라는 얘기를 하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서 여호와 9절을 보니까 9절을 보니까 여호와 앞에서 맹세하여 다윗을 돕겠다라고까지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요나단은 다윗을 돕겠다라고 한 약속을 계속하는 거예요. 9절도 했고 12절도 하고 이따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또 말씀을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너를 도울 거야. 너를 섬길 거야. 너를 지켜줄 거야. 라고 반복적으로 약속을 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사울의 아들이기에 다윗 입장에서는 저 사람 아버지가 사울이니까 손이 안으로 굽듯이 아버지의 편에 서가지고 나를 죽일 수도 있겠다? 나를 살려주겠다 하더니만 나를 다시 속여서 나를 죽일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사실 의심과 불안함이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런 다윗에게 요나단이 계속 난 널 돕겠다. 여호와 앞에서 맹세한다. 하나님 앞에서 약속하겠다. 내가 너에게 알려주겠다. 라고 계속 다윗을 위로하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5장 37절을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다른 번역본은 이걸 이렇게 번역해요. 너희는 그저 예 할 것이요 예하고 아니요 할 것은 그저 예 할 것은 예하고 아니요 할 것은 아니요라고만 말하여라. 그 이상의 말은 악에서 나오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예해야 할 것, 그것은 예하고 아닌 것은 아니라고 얘기하라는 거예요. 네. 이게 그러니까 뭐 우리 충청도 절로 파면 많은 사람들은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에요 하는데 봐서요. <laughs> 그죠, 그래요? 예.
네, 뭐 이런 식으로 두리뭉실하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죄송해요. 이게 뭐 지역을 뭐 이렇게 폄하하겠다는 의도는 아닌데 그게 아니라 옳은 것은 옳다라고 얘기하고 아닌 것은 아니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참 많이 인용하는 잠언 26장인가요? 24장인가요? 거기에 악인을 의롭다 하는 자는 백성의 저주를 받을 것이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죄는 죄예요. 잘못하면 잘못한 거예요. 그게 어떠한 연유가 됐건 간에 어떠한 이유가 됐건 간에 그 죄를 저지른 건 그건 죄라고 얘기해 줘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어찌 보면 요나단이 돕겠다. 안 도와줄 거면은 안 도와줄게. 명확하게 얘기를 해주는 거죠. 근데 돕겠다면은 돕겠다라고 계속 반복적으로 얘기해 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도움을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게 참 지나가는 말이라도 귀담아 들을 수밖에 없거든요. 내가 널 도와줄게. 그러면은 그럼 어떻게 도와주겠다는 것인지를 궁금해요. 도움을 받는 입장에서는. 그럼 언제 도와줄 건지 또 얼마를 도와줄 건지 거기에 대해서요. 귀담아 듣고 기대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이거 제가 어떻게 하면 제가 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봤으니까. 저도 요즘에는 좀 아니 지금도 좀 이렇게 뭐 도와주겠다는 분이 있으면은 도와달라고 안 해도 뭐 얼마 보내드릴게요 그래요. 그러면 보내주면 되지 않습니까? 안 보내줘요. 응. 아유 목사님 뭐 이렇게 속이 좁디야? 좁대요? 아니 뭐 그렇게 보시더라도 그 사람이 분명히 얼마를 넣어주겠다. 그럼 넣어줘야 할 거 아니에요. 아직도 <laughs> 막 큰 돈이면 모르겠어요. 아직도 안 돼. 아니 말을 말든가. 그러니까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요 매일 확인하는 거예요. 매일 시간 왔나 지금? 지금 한 달 넘었어요. 죄송합니다. 예, 구체적으로 말씀 못 드리지만 여러분들 도우려면 돕겠다고 했으면 어떻게 도울 건지 확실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요나단처럼. 근데 안 도와줄 거면요 말을 말아야 돼요. 어떤 분 저한테 도와주겠다고 매월 얼마씩 주겠다라는 거예요. 사람 다 했을 때 얘기하더라고요. 아유, 사람 다 했을 때 얘기하셨으니까 도와줄란가 보다. 후원해 주실란가 보다. 웬걸요? 지금 몇 년이 지났는데도요. 소식이 없어요. 근데 제가 가서 물어보고, 아니 그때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왜 안 도와주세요? 제가 어떻게 이렇게 물어봅니까? 도움을 받는 입장에서는. 여러분들 그분은 그것을 쉽게 지나가는 말로 했을지 모르지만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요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나단이 다윗에게 하는 반복적으로 돕겠다, 반복적으로 하겠다, 또 실질적으로 이렇게 해주겠다라고 말하는 게요 다윗 입장에서는 큰 위로가 됩니다. 여러분들 못 도와줄 거면 말을 말아야 돼요.
여러분들 누군가를 도울 때도 신중해야 합니다. 아무리 확실한 것도 거기에 대해서 확실한 거는 요나단과 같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겠다라고 실질적으로 어떻게 하겠다라고 말하면 좋지만은 여러분들 그게 아니라면요, 받는 도움을 받는 입장에서는 엄청난 큰 기대라는 거예요. 지금 요나단이 다윗에게 계속 돕겠다, 어떻게 돕겠다, 어떻게 하겠다라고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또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13절 보니까 그러나 만일 내 아버지께서 너를 해치려 하는데도 내가 이 일을 네가 알려주어 너를 보내어 평안히 가게 하지 않으면 여호와께서 나 요나단에게 벌을 내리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와 함께 하신 것 같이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니 라고 얘기합니다. 요나단이 말하는 거죠. 그런데 아버지가 너를 해친다고 했는데도 내가 너한테 말 안 했다. 그러면 내가 하나님께 벌 받을 거야. 네. 이거 어찌 보면은 당시에 여호와의 이름을 가지고 맹세하는 것은 정말 확고한 확신이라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두리뭉실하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에게 아버지가 너를 해치려고 하는데도 너에게 알려주지 않았다면 내가 벌 받을 거야, 하나님 앞에. 그러면서 13절 마지막 절에 다른 번역본은 주께서 나의 아버지와 함께 계셨던 것처럼 자네와도 함께 계시기를 바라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사울과 함께 했던 하나님은 언제입니까? 사울이 왕이 될 때예요. 그러니까 왕이 되고 나서 얼마 있다가 이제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떠나갑니다. 이 얘기는 뭘 의미하는 거냐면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를 왕으로 세워주셨던 것처럼 자네와도 함께 계시기를 바란다. 이 얘기는 뭐예요? 사울 왕 다음으로 다윗이 왕이 될 거라는 것을 요나단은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방금 생각해 보시죠. 지난주에도 말씀을 잠깐 나눴지만 사울의 아들인 요나단이 지금 사울의 뒤를 이어야 할 후계자입니다. 그러니까 사울보다는 요나단이 다윗을 더 싫어해야 돼요. 내가 왕 되는데 다윗이 왕 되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요나단이 다윗을 어쩌면 더 경계하고 더 멀리 해야 하는데 요나단은 하나님이 너를 왕으로 세울 거라는 것을 다윗을 왕으로 세울 것을 알고 다윗을 돕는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 요나단도 죄송합니다. 제정신은 아닌 것 같아요. 자기의 왕권을 다른 사람이 갖고 간다는데 이것을 말리지는 막지는 못할 망정 그 사람을 돕고 있다라는 것. 대단한 요나단이에요.
그러니까 이 요나단의 이 마음이 얼마나 겸손하고 하나님의 섭리에 순종하는 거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돕는 거, 도움을 받는 것은 그냥 받으니까 괜찮습니다. 근데 도움을 주는 입장은요, 더 지혜로워야 돼요. 더 겸손해야 돼요. 더 낮아져야 돼요. 내가 도와주니까 다음에 당신이 밥 한 끼 사. 이러면 이런 말 절대 하면 안 돼요. 그런 분들이 간혹 있죠. 당연하게 또 보고, 아니 내가 당신 도와줬으니까 밥 한 끼 사는 건 당연한 거 아니요? 그걸 도움을 받은 사람이 사주면 모르겠지만 도움을 도와준 사람이 한턱 쏘라고 해버리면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돕는 사람이 지혜로워야 합니다. 겸손해야 돼요. 낮아져야 돼요. 우리의 의를 드러내면 안 돼요. 예. 오늘도 참 많은 분들께서 지갑을 탈탈탈 터시더만요. 털어서 주시는 분도 계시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적은 금액이지만 이게 마중물 됐으면 좋겠습니다라는 분도 계시고, 또 우리 당회에서도 정말 은혜 가운데에서 얼마를 이제 드리기도 하고, 여러분들 우리가 생색내려고 이걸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더 요나단처럼 낮아지고 겸손해짐을 통해서 돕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런 요구를 하기 시작을 해요. 14절부터 너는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내게 베풀어서 나를 죽지 않게 할 뿐 아니라 여호와께서 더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실 때에도 너는 내 인자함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하고 라고 얘기합니다. 예, 이 얘기가 뭔 얘기냐면 요나단이 다윗에게 다윗 네가 왕이 될 땐 나와 아니 우리 집안을 살려줘라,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이 이제 물러나고 죽고 다윗이 왕 되면 사울의 측근들, 왕족들, 그 사람들을 다 죽이게 되어지는, 왜 그러냐면 다윗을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다윗의 측근들이 그 사람들 다 죽입니다. 뭐 압살롬부터 해가지고 아무튼 여러 가지 사람들 등장을 해요. 그러니까 요나단이 하는 얘기가 다윗에게 그 정권이 바뀔 때에 복수하지 말아달라, 쉽게 말하면 이걸 하고 자신의 자녀들을 내 집을 내 대가 끊이지 않게끔 내 자녀를 지켜달라라고 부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그래서 그 므비보셋이라고 하는 요나단의 아들을 다윗이 지켜줍니다. 그리고 다윗이 그를 자기 아들처럼 삼아서 왕궁에서 같이 있게 해주는 은혜를 베풀기도 하죠. 17절 볼까요?
16절 볼까요? 16절. 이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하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17절까지 봐볼게요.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사랑이 그를 다시 맹세하게 하였으니 이는 자기 생명을 사랑함 같이 그를 사랑함이었더라 라고 얘기합니다. 예, 요나단이 또다시 맹세하는 거죠. 다윗을 지켜주겠다 라는 마음으로 반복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왜 요나단이 다윗을 그렇게 섬겼을까? 왜 지켜줬을까? 뭐 나중에 뭐 다윗이 왕이 됐었을 때 우리 집안을 지켜주게끔 하려고 그런 걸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그건 아니에요. 그랬으면 처음부터 그 얘기를 했겠죠. 근데 처음부터 요나단은 다윗을 사랑했어요. 좋아했어요. 응. 여러분들의 섬김은 사랑을 기초로 합니다. 사랑이 없는 섬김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생색내는 거예요. 자기의 의를 드러내는 거예요. 예. 긍휼한 마음, 불쌍한 마음, 그런 마음을 품고 그들에게 뭐 빌려준다는 개념이 아니지 않습니까? 나중에 갚어, 그게 아니라 그것들을 그분들을 위해, 어려움에 있는 분들을 위해서 그냥 돌려받고 대우받고 인정받으려는 목적이 아니라 순수하게 준다는 얘기는 그에 대한 사랑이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랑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마태복음 22장에서도 가장 큰 계명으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낮에도 그 말씀이 잠깐 나왔지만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면서 이웃을 사랑할 수가 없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면서 눈에 보이는 이웃을 섬기지 못하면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섬김과 사랑의 가장 기본은 하나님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은혜가 없으면, 좀 더 쉬운 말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지 못하면 누구도 섬길 수가 없어요. 누구도 내 것을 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아침에 서두에 말씀드렸던 거예요. 우리 교회 은혜스럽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경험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움에 있는 분들, 그 목사님 가정 사모님을 보신 분, 안 보신 분이 더 많을 겁니다. 애들 저도 이번 처음 봤거든요. 예, 모를 겁니다. 보지도 못한 식구들이지만 그에게 안타까운 마음과 불쌍한 마음을 가지고 섬길 수 있는 것, 이건 사람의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 사랑 없는 교회는, 아, 죄송해요. 너무 교회라고 해서. 사랑 없는 사람은 인색해요. 인색해요. 한편으로는 은혜가 없는 사람은 인색하다는 거예요. 그럼 이게 누구 책임입니까? 예수적으로 목사의 책임이죠. 아, 우리 교회는 왜 이렇게 인색이야? 그럼 목사 잘못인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못 누리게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전 참 오늘 감사한 게 그래요. 아유, 김관형 목사, 관형아, 너